최신형 LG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LG퓨리케어 AS153HWWC V 필터 화이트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Artlist.io.
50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에서도 강력하게 공기를 정화하며 5단계 정화 시스템으로 유해가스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센서와 디스플레이, 필터 점검 알림 등 사용자 편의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소비자들은 무난하고 만족스럽다, 가격이 저렴해서 좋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잘 사용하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정용으로 최적화된 이 제품은 냄새와 미세먼지 걱정 없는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